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십오 년간 남방 이민족 관리에 전념한 장억입니다. 장억의 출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으며 서기 이백오십사 년 사망했습니다. 자는 백디입니다. 장억은 유비가 이주를 평정한 후 등용됐습니다. 제갈량이 북벌을 위해 한중에 주둔할 때 후방에서 일어난 반란을 진압했습니다. 이후 마충의 지휘 아래 문산군에서 반란을 일으킨 강을 평정했습니다. 이백삼십구 년 월수태수에 임명됐으며 융화적인 방식으로 이민족을 통치했습니다. 이백오십사 년 성도로 귀환해 탕구장군에 임명됐습니다. 같은 해 강유가 적도로 출병했을 때 선봉으로 북상했지만 위나라 서질과 싸우다 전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조조에게 투항의 장군이 된 장연입니다. 장연의 출생 시기와 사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백팔십사 년 병주 지역에서 흑산적을 결성했습니다. 무리를 이끌고 화북 지역에서 약탈을 자행하면서도 스스로 조정의 귀순해 평난중랑장에 임명됐습니다. 백구십 년 방동탁 연합군에도 참여했습니다. 이후 원소와 공손찬이 세력 다툼을 벌이는 사이 원소를 공격했습니다. 백구십삼 년 상산에서 원소와 대규모 전투를 벌였지만 패배했습니다. 이백오 년 남은 무리를 이끌고 조조에게 항복해 평북장군에 임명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고간과 함께 조조에게 반란을 일으켰지만 토벌된 장염입니다. 장염의 출생 시기와 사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장염은 홍농 지역의 호족입니다. 이백육 년 고간이 조조에 대항해 반란을 일으키자 병사를 이끌고 호응했습니다. 하지만 민지태수 가규의 책략에 걸려 병사를 빼앗겼습니다. 그리고 조조가 파견한 종유와 두기 등에게 토벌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원술의 공격을 일 년간 막아낸 장영입니다. 장영의 출생 시기와 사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장영은 양주자사 유요 휘하의 장수입니다.
백구십사 년 유효가 원술이 임명한 단양태수 오경과 단양도의 선문을 쫓아낸 뒤 당리구에 주둔하며 원술의 세력 확장을 견제했습니다. 원술군의 공격을 일 년간 막아냈지만 이듬해 선문, 오경과 합세한 손책에게 격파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옹기에게 붙잡혀 오나라로 압송된 장예입니다. 장예는 서기 백육십칠 년 출생해 서기 이백삼십 년 사망했습니다. 자는 군사입니다. 장예는 익주목 유장을 섬겼습니다. 익주가 평정된 후 유비에게 등용돼 하군태수 및 사금중랑장에 임명됐습니다. 이후 익주태수가 되지만 옹기에게 붙잡혀 오나라로 압송됐고 제갈량의 노력으로 귀환했습니다. 촉나라로 돌아온 후 참군에 임명돼 제갈량을 보좌했습니다. 이백이십칠 년 제갈량이 북벌을 위해 한중에 주둔할 때 야성교위 및 유부장사에 임명돼 성도를 지켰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촉나라의 정치를 칭찬하다 손권의 미움을 받은 장온입니다. 장온은 서기 백구십삼 년 출생해 서기 이백삼십 년 사망했습니다. 자는 해서입니다. 장온은 오나라의 신료입니다. 손권의 두터운 신임을 받아 의랑, 선조상서에 임명됐으며 후에 태자태부로 승진했습니다. 이백이십사 년 촉나라의 사신으로 갔습니다. 귀국 후 촉나라의 정치에 대해 높게 평가해 손권의 미움을 샀습니다. 이후 자결한 상서 근렴과 편지를 주고받으며 뜻을 같이 한 것이 문제가 돼 하북관리로 좌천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제갈량의 뒤를 이어 촉나라의 국정을 책임진 장완입니다. 장완의 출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으며 서기 이백사십육 년 사망했습니다. 자는 공염입니다. 장완은 촉나라의 신료입니다. 이백십구 년 유비가 한중왕에 오르자 상서랑에 임명됐습니다. 이백이십삼 년 동조연, 이백이십칠 년 참군으로 승진했습니다. 제갈량이 북벌로 한중에 주둔했을 때 장예와 함께 성도에 남아 이를 처리했습니다. 이백삼십사 년 제갈량이 사망하자 그의 뒤를 이었습니다. 이백삼십팔 년 유선의 지시에 따라 북벌을 위한 부서를 신설하고 이듬해 대사마로 승진했습니다. 이후 수군으로 위나라의 위흥과 상용을 습격하는 작전을 제안했지만 다른 신하들의 반대로 실행에 옮기지 못했습니다. 이백사십육 년 비의에게 국정을 맡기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완은 제갈량, 비의, 등용과 함께 촉나라 사상으로 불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한중을 침략한 조조와 싸울 것을 주장한 장위입니다. 장위의 출생 시기와 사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는 공칠입니다. 장위는 장로의 동생입니다. 이백십오 년 조조가 한중을 침공했을 때 장로가 항복하려고 하자 반대했습니다. 이후 양평관에서 조조군을 요격했지만 패배했습니다. 조조에게 항복한 후 소해장군에 임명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채무와 함께 유표의 후계자로 유종을 밀었던 장윤입니다. 장윤의 출생 시기와 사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장윤은 형주목 유표의 조카입니다. 그는 유표의 차남 유종에 대한 사랑이 컸으며 채무와 함께 유종을 후계자로 추대했습니다. 유표가 병이 들자 강화태수로 부임하고 있던 유기가 병세를 살피러 갔고 유표가 유기에게 후계자 자리를 맡길 것을 우려해 채무와 함께 돌려보냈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조조에게 포위된 업을 구하려다 투항한 장의입니다. 장의의 출생 시기와 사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장의는 원상 휘하의 장수입니다. 이백사 년 원상이 형 원담을 공격하기 위해 평원으로 원정을 간 사이 조조가 업을 공략하자 급히 돌아왔지만 조조에게 포위됐습니다. 이때 마연과 함께 조조에게 항복했습니다.